원래는 오 일째에 오 일 배아, 배반포라고 하는 상태로 가야 되는데 조금 발달이 느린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오 일 배아로 동결을 해야 되는데 오 일째에는 오 일 배아 상태가 안 돼가지고 하루를 밖에서 더 키웠더니 하루 늦게 오 일 배아 상태로 진행을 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육 일 배양으로 동결을 하게 되는 거죠. 어, 임신 확률의 차이가 클까요? 라고 하셨는데 그래도 느린 상태에서 신선으로 이식을 하는 것보다는 오 일 배아 배반포로 만들어서 동결을 하루 늦게 가더라도 그 오 일 배아 상태 만든 애기를 오 일 배아 내막으로 세팅을 해서 다시 넣어주는 게 이제 좀 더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래도 동결 배아로 해서 이제 진행을 하시기를 잘한 것 같아요. 확률 차이는 아무래도 오 일째 오 일 배아 잘 간 애보다는 하루 늦게 진행하는 애가 조금 더 확률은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육 일 배아라도 등급이 좋은 배반포고 상태 괜찮으면은 충분히 착상 가능성 있습니다. 선근증이 있다고 무조건 동결로 하는 거는 아니긴 한데 선근증 상태에 따라 좀 달라요. 선근증이 사이즈가 많이 크지가 않고 내막 두께가 늘 괜찮은 편이면은 굳이 동결을 안 하고 신선으로 해보기도 합니다. 근데 선근증이 많이 심한 분들 있잖아요. 가끔 크기가 너무 크고 그것 때문에 내막도 거의 안 보일 정도로 심하게 얇고 그런 분들은 동결 배아로 모아놓고 선근증 줄이고 나서 배아 이식을 하게 되거든요. 선근증이 많이 심해서 주사 맞아서 사이즈를 줄이려고 하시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모으는 게 좋거든요. 바로 이식하는 것보다. 그래서 많이 안 좋아서 주사로 사이즈를 줄일 계획을 하고 계신다면 동결을 해서 이제 몇 차례 충분한 개수를 확보를 해놓는 게 좋습니다. 이제 선근증이 많이 심하지 않다 그러면은 어, 상태 봐가지고 바로 이식을 먼저 해볼 수도 있는 거고요.